안녕하세요. 용문숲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망 좋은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지평면 현장에 나왔습니다. 위치는 2차선부터 130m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 넓은 6m 도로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 넓게 펼쳐진 전원의 풍경을 보실 수 있는 토지예요. 도로 포함해서 딱 200평이고요. 현재 건축허가 주택으로 20평 넣어 놓으신 상태에 지목은 임야입니다. 임야를 주말 농장처럼 사용하고 계셔서 한쪽에는 전기시설을 설치한 작은 창고, 쉼터 공간을 만들어서 이용 중이시고요. 앞쪽으로는 토목이 반 정도 되어 있는 상태여서 좀 더 넓게 내 땅을 다 활용하시려면 일부 토목이 필요한 상태입니다. 우리 지평 면사무소 생활권까지는 7km 정도이어서 전철역, 마트, 학교, 편의시설들을 차량 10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마을 수도를 300만 원이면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. 평당 40만 원, 8천만 원의 매매 가격이고요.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문숲 부동산TV였습니다.